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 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정부 우크라이나 사태, 경제 특이동향 이상징후 아직 없다 관련 뉴스입니다. 정부는 우크라이나 지역의 급격한 정세 변화에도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는 특이동향이나 이상징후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정부는 이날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제5차 우크라이나 사태 비상대응 태스크포스 회의를 열고 우크라이나 사태의 진행 상황과 경제 영향, 부문별 대응 계획 등을 논의했습니다. 점검 결과 아직까지 주요 부문에서 심대한 영향을 미치는 특이 동향이나 이상징후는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기재부는 설명했습니다. 먼저 실물 경제의 경우 수출 차질 등 특이 동향은 없는 가운데 기업인 대피 등도 마무리됐습니다. 지난달에 이어 이달에도 두 자릿수 견조한 수출 증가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현재까지 수출 중단 등 피해 사례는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러시아 진출 기업은 현지 기업 활동을 이상 없이 유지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진출 기업 주재원은 13개사 43명 전원이 대피했습니다. 에너지, 원자재, 곡물 등과 관련해서는 단기적 수급을 안정적으로 관리 중입니다. 에너지는 유가 등이 높은 수준을 이어가고 있으나 높은 장기 계약 비중, 정부 비축 물량 106일분 등을 감안할 때 단기 수급에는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원자재 등은 업계 자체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고의존 품목 재고를 확대하는 등 대응 노력 중이며 현재까지 파악된 수급 차질 동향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곡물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의존도가 높은 사료용 밀은 7월, 옥수수는 6월 물량을 확보해 단기적 영향은 제한적이며 우크라이나산 곡물 선적도 정상 진행 중입니다. 금융시장은 글로벌 금융시장의 위험 회피 심리가 강화되면서 국내 금융시장 변동성이 다소 확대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부문별로 촘촘한 점검 대응 체계를 구축 가동해 즉각 대응에 착수한 가운데 유사시 대응 조치 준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수출 기업은 종합 점검 체계를 구축해 본격 가동하고 부문별 전문화된 대응 시스템을 정비 마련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동안 세 차례 산업자원안보 TF를 개최해 수출입 현지기업 등 주요 실물경제 영향을 점검했고 대러 수출 제재 대비 정보 제공 컨설팅 지원을 위해 전략물자관리원의 러시아 데스크를 신설했습니다. 더불어 코트라 무역투자 24를 통해 수출 현지 진출 기업 대상으로 온라인 오프라인 전담 창구 및 기업인 핫라인을 구축해 향후 제재 조치에 따른 수출애로 현실화에 대비한 지원 방안을 마련한다고 밝혔습니다. 에너지, 곡물, 공급망은 부문별 협의체 중심으로 빈틈없는 점검 대응체계 마련에 가동합니다. 에너지는 에너지 자원 수급관리 TF를 개최해 수급 가격 동향 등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실시간 점검 체계를 구축해 공급 차질 물량 실시간 파악을 토대로 차질 발생 때 대체 물량 확보 등 비상조치를 즉시 이행합니다. 곡물은 국제곡물 수급대책위원회를 두 차례 개최해 곡물 분야 점검 체계를 구축하고 수급 영향 및 업계 동향을 점검해 영향 최소화 방안을 논의하며 수급 차질이 발생하면 업계 및 정부 차원의 조치를 즉시 시행합니다.
공급망은 경제안보 핵심 품목 TF를 중심으로 주기적으로 점검 중이며 공급망 애로 접수 소재 부품 수급 대응센터, 정보 제공 공급망 분석센터 등 창구를 가동해 업계 재고 확대, 국내 생산, 수입선 다변화 등 수급 안정화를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금융은 비상대응 체계 구축 및 대러 제재 관련 은행권 실태 점검을 실시합니다. 우선 시장 동향을 파악해 금융시장 비상대응 점검 체계를 마련하고 일일 모니터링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은행별 exposure 점검, 대러 제재 시 무역금융 영향 등 중심으로 주요 은행 실태점검 회의를 열어 거래 상황 및 자금 흐름 파악 등을 토대로 금융규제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상황 발생 때 단계별 시장 안정 조치를 적기에 시행합니다. 한편 정부는 25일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관계장관 회의를 열어 긴박하게 전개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 동향을 밀착 점검하고 상황별 대응 계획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 뉴스팀이었습니다.